자, 투패스 판매 중단. 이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농협손해보험에서 지금 팔리는 상품이 이 투패스 말고는 없어요. 다른 건 안 팔려. 얘가 지금 엄청나게 팔려가지고 이거는 거의 이제 판매가 중단되니까 이번 달에 절판되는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많아. 오늘 제가 그거를 최대한 다 알려드릴 텐데 이 투패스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꼭 많은 분들에게 넣어주셔야 돼요. 농협은 투패스가 들어가는데 왜 이게 종료냐? 일단은 다른 회사는 뇌혈관이나 이런 거 면책도 있고 허혈성이나 이런 거 감액도 보거든요. 자, 농협은 면책 없어. 면책 없어. 면책 없어. 이거 여러분 초대박인 겁니다. 이거 여러분 아예 현증도 물어보지 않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1년 미만 50%이기 때문에 만약에 2천만 원 가입하면은 가입하고 1년 안에 진단돼도 1,000만 원, 수술해도 50% 감액이니까 이거 여러분 농협 진짜 이거 뇌혈관, 심혈관 늘 때는 최고인 겁니다. 고지사항 자체 없으니까. 특히 여자 최고입니다. 자, 5년 안에 중대질환 진단 있지만 고지 없습니다. 3개월하고 1년 이내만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감액만 보고 면책 없습니다. 자, 최대한 특약을 찢어서 넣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보험금 지급에 문제가 없으면 고지 의무를 피하는 방법은 하나만 넣는 거야. 예를 들어 가지고 하나만 넣으면은 내가 고지 의무를 어겨가지고 해지당해요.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보험금 이미 나갔거든. 보험금 이미 나갔어. 해지해! 해지권 제척기간 이내니까 해지해라! 근데 돈은 줘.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특약을 최대한 하나 넣어서 고지 의무 위반하더라도 가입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고지 의무 지키겠다고 가입을 못하거나 비싼 상품을 가입하는 게 굉장히 어리석다 라는 말씀을 좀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 보면 예, 보험료 엄청 싼데 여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이게 지금 투패스잖아요. 자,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자, 허혈성만 2060세까지, 뇌혈관만 2060세까지. 자, 보험료 보시면 여자가 확실히 싼데요. 여기 보시면 자, 이건 이제 어떻게 가셔야 되냐면 농협은 확실히 허혈성은 엄청 싸다. 이거는 꼭 가져가셔야 되고, 뇌혈관은 조금 고민하거나 하나생명으로 가라. 하나생명으로. 자, 이거를 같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 얘가 겁나 비싸, 얘가. 그러니까 뇌혈관은 지워줘. 이거는 지워줘. 미안하지만 지워줘. 지워주면은 보험료가 진짜 최저보험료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최저보험료가 안 나오면은 보험회사 매니저 혈압, 뭐야, 보험료 다 2만 원이야. 보험료 왜 다 2만 원이야? 어우, 뭐, 청약이 많이 들어갖고 좋았어. 청약이 많이 들어갖고 한 100개 들어갖고 막 신났어. 근데 보험료가 다 2만 원이야. 그러면 여러분, 빡치지. 그죠? 자, 근데 이거를 찢어 넣어야 설계사는 녹론하고 고객도 이 가치를 알아야 혼합 설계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오늘 방송 주제인 보험 재벌이 되는 겁니다. 왜 찢어서 넣었어? 찢어서. 후유장애도 찢어져서 넣고, 수술비도 찢어 넣고, 1인실도 찢어 넣고, 간병인도 찢어 넣고, 찢어 넣어. 막 찢어서 넣으니까 여러분들 보험 재벌이 되는 겁니다. 이거를 할 수 있는 설계사와 할 수 있는 가입자는 대한민국의 1%도 안 됩니다. 모든 가입자는 무지해가지고 저 됐어요. 저 얼마 전에 보험 다 끝냈거든요. 요지랄합니다. 이거를 잘 해주려고 해도 마음이 닫혀 있어가지고 저 됐어요. 저 얼마 전에 다 가입했어요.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도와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내려보면요. 자, 3, 5, 5로 들어가면, 자, 다시 한번 허혈성만 2천만 원 넣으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거 저기 진단비 이렇게 넣으면 이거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요. 2천, 2천 해갖고 4천이거든. 네, 허혈성 2천, 진단비, 허혈성 수술비 2천, 그럼 4천인데 보험료가 한 10,000원. 엄청 싸요, 이거. 10,000원 안 나올 수도 있어, 이거. 이거 대박 플랜이야. 이거 약 먹어도 되거든요. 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합쳐서 이렇게 보험료가 나온 거고요. 자, 농협은 허혈성이 싸다. 농협은 여성이 엄청 싸다. 자, 자녀보험 농협 가보면요. 그냥 여러분 이거 다 체크 표시하니까 5% 할인해 준대. 농협이. 근데 자녀보험은 진단비가 엄청 쌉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뇌혈관 5천, 그 다음에 심혈관 5천, 뭐 이렇게 들어갔는데 암도 이 농협이 굉장히 쌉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시간 없으니까 그냥 알려드리고요. 자, 화재보험에서 농협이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음식점 하는 지인이 있다. 식당 내가 좀 잘 안다. 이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 식당은요, 다른 거보다도 여기 보시면은 자, 배상 책임에 음식물 배상이라는 게 있어. 왜 그러냐면 요즘에 음식 먹었다가 식중독 걸리고 뭐 음식 먹다가 막 치아 깨지고 막 이러면 이제 저기 뭐야 치료비라든가 아니면은 뭐 위자료 해줘야 되는데 이 음식물 배상이 20만 원 한 사고당 뭐 30만 원 이렇게 되면 이거 여러분 굉장히 힘들거든. 이거 뭐 음식 팔아갖고 얼마 남는다고. 근데 이 농협은 자기부담금이 5만 원입니다. 그러면 뭐냐면은 식당 사장님한테 사장님 만약에 이거 누가 식중독 걸렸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거 저기 보험 접수해달라고 하면은 사장님 내셔야 될 자기부담금이 20만 원인데 한번 봐드릴까요? 이건 못 팔면 이상한 거죠. 못 팔면 이상한 거지 진짜 여러분들. 네? 농협은 음식물 배상 책임 자기부담금이 5만 원입니다. 5만 원. 그리고 어차피 보장보험료는 거기서 거깁니다 다. 자, 자기부담금이 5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뭐 이런 거지. 음식점에 가스 뻥! 그 다음에 뭐 불이 나가지고 내부시설 망가지고 이럴 때 배상 책임 같은 것도 요즘에는 담보가 다양해져서 이런 거 당연히 리모델링 추가해 주셔야 되는데 보험료 얼마 안 한다는 얘기죠. 자, 여기 보면 뭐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자, 이런 게 이제 치명적 위험인데, 자, 뭐냐면, 자, 이게 뭐냐면 보장보험료 5만원, 적립보험료 95만원 해가지고 100만원으로 내는 케이스는 눈탱이를 맞았다 이렇게 판단하실 게 아니라 비용 처리할래, 나 어차피 목돈도 좀 필요한데 이거 보장보험료하고 적립보험료하고 이거 세금 절세 되는 겨야? 네! 그러면은 그러면 절세 되면은 나 절세 받아야지 해가지고 이거 비용 처리, 손비 처리 하겠다라고 해서 일부러 요렇게 하는 컨셉인 거예요. 이걸 뭐 일반 주택화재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그럴 필요 없겠지만 음식점 하시는 분들은 뭐 5년 후에 10년 후에 목돈 가지고 다시 뭐 재투자를 한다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처리, 손비 처리 하라고. 과세표준이야 음식점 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알아. 내가 어느 정도의 세금 내는 세율인지 그거에 맞게끔 보장보험료는 전액 손비 처리, 전액 보장보험료는 전액 비용 처리, 적립보험료는 10% 비용 처리 해가지고 요거 세금 절세하는 컨셉에서 적립보험료 넣어갖고 화재보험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아시라고. 자, 농협 정리합니다. 암, 뇌, 심장, 업계 누적 없다. 그러니까 특히 어린이 보험에서는 암 엄청 싸다. 유일하게 유사암, 체증형을 보장해주는 회사는 농협 손해보험뿐이에요. 자, 농협 손해보험은요, 수년간 1등을 놓치지 않은 특약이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첫째, 유사암입니다. 생명보험에다가 여러분 유사암 넣으면요, 일반암만큼 비싸요. 갑계경제. 자, 농협 손해보험에다가 유사암 넣으면요, 내 눈이 의심할 정도로 진짜 싸요. 근데 이 농협 손해보험은 유사암 체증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협 손해보험에다가 진단비를 만약에 자녀분들을 넣어주면 그냥 암이나 유사암은 농협손보에다 그냥 딱 넣어주면 속 편해요.
예를 들어서. 자, 그 다음에 부지급률이 0%대라 돈 잘 주는 회사고, 그 다음에 농협이 그 투패스가 있는데 이 3일 보험이 이번 달까지고, 뭐 감액기간 같은 걸 다 없앤대. 그러니까 원래는 저기 뭐야 타사보다 유리했던 거는 면책 없고 1년 이내 50% 감액이어가지고 한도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좋았고, 이 3일 투패스 보험이 80세까지 가입이 되거든요. 근데 얘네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중대질환을 고지하지 않지만 질병 사망을 넣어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명기간이 얼마 안 남은 분들이 그냥 대놓고 질병 사망 2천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뭐 질병 사망 1,000만 원, 질병 사망 2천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대놓고 아예 고지 항목 자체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 투패스 좋은 게 뭐냐면 뇌나 심장의 진단비와 수술비가 진짜 저렴한데 누구에게 진짜 저렴하냐? 여자에게 저렴해요. 진짜 싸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재보험에서는 음식물 배상에 대해서 자기부담금이 5만 원, 뭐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